성경 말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부터 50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부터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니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오늘 무슨 날인가요? <laughs> 명절은 다다음 주인데 오늘 참 사람이 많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좀 무슨 뭐 일이 있나 보네요. 요즘에 좀 그 환절기라고 하죠. 아침에 제가 새벽 기도를 넘어오는데 아침 밖에 기온이 18도더라고요. 18도, 17도, 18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낮 기온은 이제 뭐 27도, 28도 이렇게 올라간다고 합니다. 거의 이제 이 시기 때가 정말 참 감기를 많이 걸리더라고요. 벌써부터 감기가 콜록콜록 <laughs> 나오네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몸 관리 잘 하시고, 그래야 이제 운동을 많이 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크게 감기는 걸리진 않을 건데, 그래도 또 요즘은 밖에서 막 운동하는 것보다는 집에서 앉아서 이제 숨쉬기 운동만 많이 하시다 보니까 체력이 많이 좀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좀 몸 관리도 잘 하시고 또 이제 곧 있으면은 또 중간고사 시험 기간이 되죠. 또 함께 또 공부도 잘 하시면서 좀 힘을 좀 얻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한 가지 질문할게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가장 중요한 거. 내 모든 인생을 걸 만큼 가장 가치 있는 거. 점점점이죠. 아마 보통 이제 우리 좀 중학생 친구들 정도 되면은 아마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뭐 인생을 걸 만큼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보면 친구가 될 수 있죠. 친구가 될 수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좀 핵 인싸가 되고 싶어라고 하는 좀 그런 인기, 이런 것들에 나의 모든 가치를 좀 걸 수도 있고, 근데 아마 대부분의 친구들은 돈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돈 이거 하나면 된다. 그래서 그 많은 청소년들이 이제 고등학생 아이들이 이제 어떤 설문조사를 했었는데요.
1억을 주면 청소년들의 56%가, 특히 고등학생이죠. 56%가 1억을 주면 감옥 1년 정도는 갔다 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돈에 대해서 그렇게 가치를 이야기하고요. 또 어떤 친구들은 돈 10억을 주면 혹시 보이스피싱 할래? 라고 물어보면 그게 범죄잖아요. 범죄란 걸 알아요. 그런데도 보이스피싱을 하겠대요. 10억이니까. 그만큼 돈이 그들 가운데 이제 인생의 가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친구들은 좀 게임을 많이 한 친구들은 이제 게임 자체가 내 인생에 가장 좀 가치 있다, 청소년 시기 때. 그리고 게임 안에서 뭐 아이템 아니면은 좋은 선수를 뽑았을 때, 와 진짜 막 그 호돈 금카 막 이런 거 뽑았을 때, 호날두 금카 막 나왔을 때, 뭐 그렇게 했을 때 내 인생에 난 이거는 절대 팔지 않을 거야, 잠금 걸어놓고 좀 그렇게 또 인생의 가치를 또 두고 있고요. 또 어떤 친구들은 이제 스마트폰이죠. 이게 제가 참 저도 이거를 좀 많이 그거 했었는데, 제가 원래 이제 아이폰을 쓰질 않았어요. 제가 그 25살 전까지는 아이폰을 쓰지 않았는데 이제 핸드폰이 갑자기 고장이 난 거예요. 핸드폰이 갑자기 고장이 나서 처음으로 정말 비싼 핸드폰 아이폰 7이 막 나왔을 때, 7이 나왔을 때 막 가가지고 샀어요. 그 전까지는 이제 안드로이드 폰을 쓰다 처음으로 이제 아이폰을 쓰게 되어졌죠. 아, 너무 비싸잖아요. 100 얼마짜리니까. 막 감지덕지 해가지고 막 이거는 내가 일평생 팔지 않을 거야. 딱 1년 지나니까 던지고 다니더라고요. 딱 1년 지나니까 던지고 다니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갈아탄 아이폰이 지금 아이폰 11 이거예요. 이거를 지금 5년 전에 샀거든요. 5년 전에 샀는데 지금 중요해서 쓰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고장이 안 나서 계속 쓰고 있는데, 아이폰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얼마였냐? 160만 원이었어요. 아, 너무, 야, 난 이거는 절대 팔지 않을 거야. 막 너무 중요해. 1년 뒤에 던지고 다니더라고요. 2년 뒤에 액정이 깨지더라고요. 하도 던져가지고. 처음에는 내가 생각하기에 정말 그렇게 가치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새 핸드폰이 나오고요. 또 새로 이제 게임 내에서는 새로운 게임 아이템들이 막 나오고요. 또 인기는 어느 순간 올라갔다가 또 떨어질 때도 있고요. 나보다 더 인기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친구 어제까지는 나랑 되게 친했는데 어느 날 갈등이 생겨서 헤어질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 정말 다 변해가고 흘러 지나가는 이런 부분들, 내가 과연 여기에 목숨을 걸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의 생명을 걸 만큼의 가치가 있냐라는 겁니다.
생명을 걸 만큼의 가치가 있냐라는 거죠. 많은 요즘에 청소년들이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싶어해요. 그래서 왜 돈을 많이 벌고 싶어? 돈을 그냥 많이 벌고 싶은 이유가 없어요. 그냥 많이 벌고 싶대요. 그냥 많이 벌면은 좋은 거 사고 뭐 하고 뭐 하고. 그래서 그러면 너 많이 벌기 위해서 뭐 할 거야? 라고 하면은 딱 대번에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주식 비트코인이에요. 주식 비트코인이에요. 그래서 야, 비트코인 너 한 동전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 아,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아, 뭐 어디 그 이상한 굴러다니는 그냥 비트코인 하나 그냥 대충 해가지고 그냥 그거 잡코인 하나 사가지고 이걸로 띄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날아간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그게 인생의 모든 것인 것 마냥 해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잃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많은 청소년들이 돈 이거 하나 때문에 얼마만큼의 나를 범죄 가운데로 던지고 있냐. 돈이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졌는지 범죄의 길에 내가 들어가요. 잘못된 걸 알아요. 그랬는데 돈 많이 주니까 나를 그 가운데로 집어 던져요. 왜 그럴까요? 돈 때문에요. 돈 때문에. 진짜 정말 슬프고 마음 아픈 일은 뭐냐면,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착해서 정말 아무 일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많은 지금 청소년들이 어떤 범죄까지도 하고 있냐? 네, 청소년 마약 운반책으로도 쓰이고 있대요. 마약을 운반하는 운반책으로. 왜요? 돈 많이 주니까. 돈 많이 주니까. 그게 인생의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게 지금 우리의 모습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 현장의 모습이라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어때요? 돈만 생각해도요. 아, 내가 뭐 몇 조, 몇십 조를 그렇게 벌어도요, 죽음 앞에서는 그 돈이 의미가 있을까요? 죽음 앞에서는 그 돈이 크게 의미가 없어요. 죽음 앞에서는 돈이 의미가 없어요. 죽으면 내가 그 돈을 바리바리 싸들고 내가 천국을 갑니까? 지옥을 갑니까? 아니요. 전혀 거기서는 아무 필요 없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모든 것인 것 마냥 내 모든 인생을 다 걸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세상은 이 흐름대로 가고 있어요. 이 시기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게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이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 죽어서 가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예수님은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이 세상에서 너희들이 목숨을 걸 만큼, 너희 전 재산을 다 투자해야 할 만큼 정말 가치 있고 정말 중요한 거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천국은 단순히 죽어서 가는 그 천국이 아니에요.
천국은 어떤 곳이냐? 예수님과 함께함을 누리면서 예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이 있는 그것을 보고 바로 천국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예수님을 믿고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 가면서 내 모든 삶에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그 다스림 가운데 있는 이것, 이게 바로 천국을 이 땅에서 누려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너희들이 이 땅에서 진짜 천국을 누려가는 것, 다른 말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있는 것, 이게 너희 삶의 최고의 가치여야 해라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천국은 가는 곳 장소가 아니라 인물이다. 이 인물은 예수님인데요. 예수님과의 관계성 속에 있는 것이 바로 천국이다. 왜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천국을 정말 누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이미 임한 이 천국이 도대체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느 정도까지 천국에 가치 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밭에 감추어진 보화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때 당시에는 이제 이스라엘의 외부 침략이 굉장히 많았어요. 외부 침략이 굉장히 많다 보니 우리 부장 장로님이 항상 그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들 샬롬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물어보잖아요. 그 이유가 외부 침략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맨날 터지면 도망을 가야 돼요. 그러면 이 재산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때 당시 은행이 없잖아요. 이 재산을 어떻게 해야 되냐? 밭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숨겨놔요. 여긴 내 땅이야. 숨겨놓고 도망을 갑니다. 그 어마어마한 재산을요. 근데 이 사람이 죽었어요. 이 사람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 땅을 어떻게 뭐 경매를 해가지고 어떤 주인이 얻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소작농을 시켜가지고 밭을 줄 테니까 너희들이 한번 잘 농사 지어봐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웬걸? 어떤 소작농이 이 땅을 파다가 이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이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신받다 이럴까요? 아니겠죠. 그 소작농은 지금 현재 주인은 여기 밭에 보화가 감추어지는 걸 몰라요. 어떨까요? 네, 이 소작농은 자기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살 거예요. 왜요? 밭을 사야 그 보물이 내 소유가 되기 때문이에요. 내 소유가 되기 때문이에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 같은 거예요.
숨겨져 있지만 너무나도 가치 있어서 내 모든 것들을 투자해야 할 만큼 그만큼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 그 여러분들 그 땅 앞에 그냥 집에 그 이제 시골집 혹시 있으면 거기에 땅을 그 가다가 어떤 그 저기 어디 쓸모없는 땅을 거기 갔는데 심심해가지고 땅을 팠어요. 땅을 막 팠는데 거기에서 뭐가 나와요? 엄청난 금괴 보물이 나왔어. 금괴 보물이 나왔어요. 주인이 누군지도 몰라. 여러분들 그걸 그냥 가져가서 쓸까요? 근데 그 땅에는 원래 주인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와, 엄마한테 비밀로 하고 엄마 무조건 나한테 투자해라. 내 모든 그냥 집에 있는 모든 돈 다 갖다 해가지고 그 땅을 살 거예요. 야산이면 그 야산을 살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막 몇십억을 빌려서라도 그 산을 살 거예요. 왜요? 그 안에 몇백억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하겠죠. 천국은 그 너희들의 모든 인생을 걸 만큼 밭에 감춰진 보화인 것만큼 그만큼 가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두 번째 비유를 통해서 뭘 이야기합니까? 천국은 값진 진주와 같대요. 보물은 계속해서 묵혀두면 묵혀둘수록 어떻게 해요? 그 가치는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보석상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 보물을 찾기 위해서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진짜 가치 있는 보물이 무엇일까 무엇일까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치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근데 값비싼 진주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아, 비싸니까 내가 안 사야지. 아니요. 저 진주는 몇 년만 묵혀두면 돈이 2배, 3배가 되는데요. 네. 그러면 내 전 재산을 투자해서라도 그 진주를 사야겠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무슨 지금 제가 지금 주식을 강자 지금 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에 그만큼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을 걸 만큼 가치 있다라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 비유는 무엇인가요? 그물 비유를 하고 있어요. 그물 비유를 하는데요. 이제 사실상 이 모든 결론적인 부분인 거예요. 이렇게 가치 있는데 이 천국에 들어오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물을 쫙 펴서 어부가 물고기를 잡아들여요. 잡아들이는데 어떻게 합니까? 좋은 것들만 챙기고 안 좋은 것들은 다 그냥 갖다 버린대요. 그 말은 뭐예요? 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이 가치 있는 이 사람들, 가치를 아는 사람들, 그래서 내 모든 것들을 투자하고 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그물 안에 잡혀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는 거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이 천국의 가치를 모르고 그냥 난 세상의 것이 좋사오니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결국에 뭐 한다고요? 하나님이 다 던져버린대요. 그래서 어떻게 영원한 풀무불, 지옥불에 집어 던져서 영원한 멸망 가운데로 하겠다라고 마지막 비유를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비유를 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이 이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게 뭐예요? 천국의 절대적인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의 가치는 절대적이고요. 그 내 모든 인생을 걸 만큼 가장 위대한 거고, 내 모든 전 재산을 걸 만큼, 내 모든 인생을 걸 만큼, 투자할 만큼 천국은 그런 곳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이 천국의 가치도 전혀 모르고 그냥 불신자들은 천국의 가치 모르잖아요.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근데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진다고요. 근데 여러분들의 지금 모습은 어떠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천국의 이 가치를 아냐는 거죠. 사실상 모르는 게 대다수일 거예요. 당연히 몰라요. 왜요? 마치 감추어져 있는 것처럼 후뿌옇고 뭔가 이거를 내가 진짜 걸만하나? 오히려 이것보다 돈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최신 폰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인기 많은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친구 많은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다 이 가치로 가고 있는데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성도의 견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세요. 주변에 있는 많은 상황들과 말씀과 또 그런 징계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천국에 정말 가치 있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는데요. 계속 그 길을, 세상의 길을 따라가잖아요. 하나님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인생의 회초리를 들어서 정신 차리게끔 만드세요. 돈을 그렇게 사랑하게 되어집니까? 네, 하나님 그 돈을 딱 가져가세요. 친구를 그렇게 사랑합니까? 친구를 하나님이 가져가세요. 인기를 그렇게 사랑합니까? 인기를 가져가세요. 참 신기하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정리해서 어떻게 해요? 진짜 천국을 바라보게끔 하나님이 만드세요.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천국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왜 이렇게 가치가 있냐는 거예요. 도대체 무엇이기에 왜 그만큼의 가치가 있냐는 거죠. 천국은 어떤 곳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다스리는 그곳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거죠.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거죠. 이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오늘 매일 성경에 보면 솔로몬이 이제 성전에서 봉헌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늘에서도 하늘과 하늘에조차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다. 온 우주 만물조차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하나님은 위대하신대요. 어마어마하신 분이래요. 근데 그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이 있는 곳이 바로 어디예요? 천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해요. 친구요? 있다가도 없어져요. 인기요? 있다가도 없어져요. 돈이요? 있다가도 없어지는 거예요. 최신 폰이요? 시간 지나면 구형폰 돼요. 저 아이폰 7 지금 보지도 않아요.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집에 어딘가 박혀 있겠죠. 하지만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흘러가고 변해가고 무너져가고 가치 없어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만큼은 영원해요. 그러면 우리가 뭘 붙잡아야 돼요? 영원한 것을 붙잡아야 되겠죠. 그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천국이 가장 중요한 건 이 천국이 누구 안에서 이루어졌냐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이루어졌냐는 거예요. 그래, 천국이 이만큼의 가치가 있고 이 가치는 그래 이렇다. 그러면 이게 누구 안에서 이루어졌냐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3장 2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외쳐요. 천국이 가까이 왔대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말은, 근데 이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 자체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그 뜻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어졌고요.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말미암아 그분 안에서 천국이 진행되어지고요, 완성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혼자서 이미 하나님 나라의 모든 가치를 충족하셨기 때문에 그분 자체, 그분의 통치하심, 다스림, 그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천국이에요. 천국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예수를 가장 중요하게 가치 있게 여겨야 합니까? 세계 최고의 내 인생을 걸 만큼 투자할 만큼 예수를 그렇게 여겨야 합니까? 네, 앞에서 이야기했죠. 천국은 내 모든 인생을 걸 만큼 가장 가치 있는 건데 이게 누구 안에서 이루어졌다고요? 예수님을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예배 드리는 이 가운데서 뭘 해야 돼요? 정말 예수님을 인정하고요, 나의 모든 것으로 생각하고 여기고요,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천국이 누구에게 주어졌어요? 그래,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진 천국, 그럼 누구에게 이 천국의 응답이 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누구? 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요. 왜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의미는 결국엔 뭐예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여전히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왕 되어 주시옵소서. 뭐예요? 예수님의 통치하심 속에 내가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이 땅 가운데서 뭘 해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와 있는 거예요. 아까 서론의 앞에서부터 이야기했어요. 천국은 단순하게 우리가 죽어서 가는 장소의 개념이 아니에요. 예, 장소도 맞아요. 장소의 개념 여기로만 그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굳이 누릴 필요 없어요. 그냥 예수 믿고 끝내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천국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습니까? 우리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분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과 동행해 가는 삶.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특히 노아 같은 경우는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했대요. 동행했다라는 의미는 뭐예요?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내가 인정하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 누리고 살았대요. 그러니까 그 모든 삶이 어때요? 형통했대요. 형통이라는 뜻은 내가 원하는 대로 뜻이 잘 풀렸다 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모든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뜻이거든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에게요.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천국의 축복을 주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된 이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이 천국의 다스림을 주시는 거예요. 천국의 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럼 이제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자, 여기까지 이제 다 읽었어요. 아, 천국이 이만큼의 가치 있는 거라고? 내 모든 인생을 걸 만큼 최고의 가치 있는 거라고? 왜? 하나님의 영원한 하나님의 다스림과 영원한 절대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근데 이 축복이 하나님 자녀인 나에게 왔어. 그러면 그리고 하나님 자녀가 이 땅에서 이 천국의 비밀을 누려야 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까지는 알겠다니까요. 그래, 나는 이 천국의 비밀을, 그래, 나는 가진 자야. 그러면 내가 이 땅에서 천국의 비밀을 내가 누려야지? 어떡하지? 맞잖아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이 천국의 비밀을 누릴 거예요? 아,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내가 뭘 열심히 해서. 네, 제일 쉬운 방법이 뭔지 아세요? 바로 뭐가 있네요. 예배 승리하는 거예요. 예배 승리하는 거예요. 왜요? 교회 이 예배의 자리가 천국의 모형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뭘 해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 주시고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 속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배를 가장 가치 있게 여기시는 게 뭐예요? 내가 천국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왜요? 예배 가운데서 뭐가 선포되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고요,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나는 낮아지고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되어지는 것, 돌려지는 것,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내가 들어가겠습니다. 그걸 인정하는 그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배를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것, 네, 청소년들이 이 땅에서 누릴 제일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가 뭐예요? 예배 시간을 누리는 거예요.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거예요. 가장 가치 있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만큼의 엄청난 가치를 가진 이 내 모든 인생을 걸 만큼 어마어마한 이 천국의 비밀이 여러분들에게 이미 주어졌거든요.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오고요, 예수님을 믿고요, 하나님을 만나고요, 내가 하나님 자녀라고 고백하는 이 모든 것들이 창피함 없이 후회 없는 일이 돼야 돼요. 왜요? 여러분들 인생에 최고의 가치 있는 게 여러분들에게 이미 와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여러분들 안에 와 있어요. 다만 내가 못 누리고 있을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내가 예수를 믿는 게 후회가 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내가 왜 괜히 예수 믿어가지고 내가 이 일요일 날 나와가지고 왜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 내가 왜 예수 믿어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하고 있을까? 왜 우리 엄마 아빠는 이걸 해가지고? 라고 엄청난 후회가 되어지지만 이 진짜 천국의 가치를 알게 되어지면, 아, 예수 믿는 게 내 인생에 가장 복된 일이었구나. 왜요? 영원한 절대적인 가치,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가치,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이 있는 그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그걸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세상에 변해가는 그 가치 있는 것들, 그것들의 가치를 두지 말고 진짜 절대적인 가치, 천국. 근데 이 천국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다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 너희들이 이 땅에서 예수를 믿고 예배를 드리는 것, 절대 후회할 일이 없는 거야. 가장 복된 일이야. 왜? 그로 말미암아 뭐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에요? 천국에 주어졌기 때문에. 최고의 가치는 천국에 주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예배 시간 정말 이 천국의 가치를 마음껏 누리면서 정말 하나님과 나와 함께함을 누리는 우리 모든 예일의 청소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이 세상의 것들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 곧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변해가는 그 가치에 우리의 마음 뺏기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우리의 모든 가치를 두며 내가 있는 이 현장에서 예배 가운데서 승리하며 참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누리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